여러분 안녕하세요. 구원쌤입니다. 어원과 이미지로 쉽게 어휘를 공부할 수 있는 강좌를 계속 진행하고 있고요. 이미 일 강을 촬영했었는데 여러분들이 일 강에 대해서 여러 가지 피드백을 저한테 주셨고요. 그걸 반영해서 약간 다르게 구성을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피드백은 뭐였냐면 제 얼굴이 안 나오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집중이 덜 되는 것 같아요 라는 의견을 주셔가지고 잠깐 시작할 때 얼굴 한번 보여주고, 아 그렇지만 계속 얼굴이 나올 필요는 없기 때문에 중요한 건 자료 화면이죠. 그래서 자료 화면을 보여드리고 수업을 진행한다라는 거. 두 번째로 이미지를 조금 더 연상을 많이 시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미지 위주로 더 설명을 많이 진행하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어휘의 배치를 초반부에는 조금은 말이 착착 맞아 떨어지는 거, 굳이 긴 설명 안 해도 아, 이 단어 그냥 어원의 느낌상 이러니까 이렇지라고 바로 떠오르는 거 위주로, 후반으로 갈수록 제 설명이 좀 많이 들어가야 되는 그런 어휘 위주로 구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길지 않으니까 집중해서 한번 따라와 보시고, 과연 이 어원과 이미지를 통해서 학습하는 방법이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를 여러분 스스로 한번 느껴보시고요. 다 끝나고 나서 고정 댓글에 퀴즈가 있으니까 그것도 꼭 한번 풀어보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하나 정도 <laughs> 눌러주시면, 혹은 댓글 같은 거 남겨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도 되고 또 좋은 내용이 반영돼서 다음번 영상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Convene은 그냥 말이 탁 이해가 됩니다. 왜냐면 con이 함께고 vene이 오다니까 뭐 어려울 게 없죠. 함께 왔어요. 이 오다는 완료의 느낌이 있는 표현이에요. arrived, 도착했다, 왔다 이런 느낌이고요. 함께 다 와 있죠. 지금 그림 보면. 그래서 그냥 모이다가 된 건데, 조심해야 될 포인트 딱 한 가지만 더 얘기하겠습니다. 자동사도 되고 타동사도 됩니다. 자동사는 목적어 필요 없어요. 그냥 모이다. 타동사는 뭐뭐를 모으고 소집하는 겁니다. 그래서 목적어 필요하고요. 여러분들은 gather라는 단어가 더 익숙하죠? 우리가 어원과 이미지를 학습할 때 항상 이런 게 있었어요. 처음에 결합 자체는 형용사 형태만 붙었는데 왜 이게 모이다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추가적으로 관습적인이라는 의미가 생기나요? 단어의 뜻이 발전하게 되는 과정을 느끼게 되는데, 최초는 좀 직접적이고 물리적이고 물체적인 그런 느낌에서 점차적으로 추상적으로 비유적으로 발전해가는 걸 알 수 있어요. 이것도 모두가 모여서 한마디 더 들어가죠. 따르는 것. 제가 이제 이런 포인트를 찝어줄 거예요. 따르는 겁니다. 따르는 거기 때문에 관습이 된 거고요. 여기 이미지 한번 보시면 연주 같은 거를 하고 있는 것 같죠? 전통적인 복장이 있고요. 그래서 여러 사람들이 모여서 공연을 같이 보고 전통의 느낌을 살린 이미지를 준비했는데, 이 이미지 한 장이면 아, 모두가 모여 있구나, 따르는 거구나, 전통 관습 느낌이. 중요한 표현은 명사 형태인데요. 컨벤션이라고 하면 총회라고만 알고 있으면 안 돼요. 관습이라는 의미로도 확장이 됐으니까 관습까지 같이 기억을 해주시면 좋다라는.
이 단어는 대부분 학생들이 다 알 것 같아요. 이 단어 모르는 사람을 별로 본 적은 없습니다만 아는 단어를 만났을 때 여러분들의 자세는 이거 아니까 그냥 넘어가야지 이렇게 넘어가기보다는 아니 이 단어가 이런 어원과 통한다고? 어떻게 하면서 들여다보는 거예요. con 그리고 ven 합쳐지니까 그러면 함께 오는 거구나. 그런데 왜 편리야? 이런 궁금증이 생겨야 돼요. 아니 함께 왔는데 왜 편리하지? 그래서 제가 필요한 겁니다. 한마디 추가돼요. 내 상황에 맞게 딱 맞게 내 상황에 딱 맞게 와준 거예요. 아, 내가 티비를 틀어야 되는데 리모컨이 바로 옆에 있네. 어, 내가 지금 좀 추운데 아유 바로 옆에 담요가 있네. 어, 내 배가 좀 고픈데 어, 어디 주방에 가서 뭘 어떻게 요리해서 막 이렇게 먹 아유 그냥 instant noodle 라면 컵라면 하나면 되네. 이런 느낌. 내 상황에 맞게 딱 맞게 다 와주, 와준 거죠. 옆에 있죠. 이 완료의 느낌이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편리한 거구나 정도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요. 중요한 표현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시험 보면 많은 학생들이 틀렸던 건데요. 이거를 한번 해석을 해봐라 라고 했을 때 at your earliest convenience라고 하면 많은 학생들이 너의 가장 빠른 이른 편리함에서? <laughs> 이게 뭔 소리야. 결론적으로 상대방이 정말 편하게 느낄 때라는 뜻이니까 그럼 너한테 다 맞춰줄 테니 좀 천천히 해줘도 괜찮아. 마음 편하게 한 일 년 걸려도 괜찮아. 이런 느낌은 아닌 거예요. 이거는 실제적으로는 그래, 그래 좀 빨리 필요해. 가급적 빨리라는 느낌인 거죠. 요 느낌을 알아야 토익 시험에서 파트 칠 문제 풀 때, 독해 문제 풀 때 느낌이 전달이 되면서 문제가 풀리게 돼요. Intervene은 아주 이미지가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 Inter라는 단어는 여러분들이 이미 다 알고 있어요. International, 국가와 국가 사이에, 국가와 국가 간에, 그래서 국제적인이라는 말이 되는 거잖아요. Inter는 사이로 들어가는 겁니다. 지금 이 두 사람이 열심히 뭐 하고 있냐면 싸우고 있잖아요. <laughs> 근데 이 사람이 문이 덜컥 열리면서 안으로 들어갔죠. 덜컥 열리면서 왔잖아요. 온다라는 게 vene이잖아요. 근데 사이가 inter고요. 그러면 이게 합쳐지니까 intervene이라는 단어가 탄생을 했죠. 조심해야 될 게 하나 있습니다. 그게 바로 interfere하고 interrupt하고는 또 어떻게 다른가? 대충 다 비슷한 말 같죠? 느낌이 달라요. interfere는 방해하고 짜증나고 막 안 좋은 겁니다. 부정적인 느낌이 있어요. Interrupt는 방해까지는 아니어도 하여튼 중간에 끼어들어서 기분이 썩 좋지는 않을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그러니까 차이가 있는 거죠. Intervene은 좋은 느낌이 더 강한 말이고 나머지 두 개는 그렇지 않다라는 거 정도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Prevent 유명하죠. 이 단어는 저 동화책 같은 거에 보면 한 소년이 막 그 마을에 댐이 구멍이 조금 난 거를 미리 눈치채고 가서 막잖아요. 그 유명한 스토리가 있는데 그래서 이게 말이 착착 맞아 떨어집니다. Pre는 앞서서 미리라는 뜻이 있는 거고 vent는 오는 거니까 미리 와서 사전에 차단을 하는 느낌을 주니까 이게 예방하다가 된 거죠. 어려울 게 없고요. 토익 시험에 잘 나오는 숙어 표현 하나를 같이 기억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prevent A from ing라고 해서 A가 뭐뭐 하지 못하게 하다라는 의미로 잘 나오는 유명한 숙어 표현. 이제부터는 제 설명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잠시 제 얼굴 한번 보여드리고, 얼굴을 보여드려야 저 사람이 지금 엄청나게 열심히 가르치고 있구나를 아니까. Invent는요, 처음 봤을 때는 어? 안으로 온다고? 그게 왜 발명하단데? 이게 이해가 안 됐을 거예요. 이미지를 보세요. 지금 이 사람 <laughs> 안으로 옛날 사람들 머릿속에는 뭐 이런 식의 기계 장치 같은 게 되게 특별한 장치였나 봐요. 뭔가 톱니바퀴도 있고 막 하늘을 날아갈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런 뭔가 특별한 이런 장치에 대한 아이디어, 아이디어가 슝 하고 머릿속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이 느낌. 그래서 이게 바로 in입니다. 안으로. 이 안으로는 자기 머리 안으로예요. vent는 온 거죠. 왔던 거예요, 이미. 그래서 이게 완료의 느낌이 있다는 걸 꼭 기억을 해주세요. 새로운 아이디어가 머릿속으로 찾아온 겁니다. 왔어요. 그래서 발명이 되는 거고요. 이런 원리로 invent가 발명이구나. Revenue, 아, 요거는 언어 유희로 학생들한테 예전에 가르친 적이 있었어요. 너 돈 왜 버냐? 수익을 올려고 벌지. 돈을 왜 버냐? 왜 버냐? 하면서 요렇게 막 어거지로. 이제 제가 이런 암기법의 단점을 얘기했는데 나중에 세월이 지나면 왜 버니? 돈 왜 버니만 기억, revenue는 기억이 안 나는, 그게 무슨 뜻인데 연결이 좀 약하죠. 그런데 이것도 어원으로 보면 re라는 것의 어원을 이미 일 강 때 다 얘기했었고 여러분도 이미 아는 겁니다. 다시라는 뜻 혹은 되돌아오는 백의 뜻이 있잖아요. 누구한테 되돌아오는 거냐면 왕한테 돌아오는 거예요. 왕이 그럼 뭘 다시 받아요? 돈. 돈을 왜 받습니까? 세금으로 걷어들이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세입이라는 뜻을 갖게 된 거고요. 어, 수익이라는 뜻 혹은 세입이라는 뜻으로도 사용되는 토익 시험에서는 정말 잘 나오는 중요한 단어가 됩니다. Venue라는 단어, 장소, 개최지. 이것도 제가 언어 유희로 가르친다고 막 고민하다가 이번 행사 장소에 누가 오니? 가수 B하고 그 다음에 네가 올 거야. 그래서 B and U, B and U 막 이렇게 어거지를 썼던 기억이 납니다만 사실은 이것도 어원을 공부하면 그렇게 어렵진 않았던 거예요. 왜냐하면 보세요. ven이 오다잖아요. 여기는 그 점점점점점점 이런 작은 사람들이 막 어디로 가죠. 가서 도착한 거잖아요. 어떤 장소에. 그래서 사람이나 사건 같은 게 다가오고 도착하는 곳, 행사가 열리는 장소고요. 참고적으로 같은 어원을 가진 avenue라는 단어도 있죠. 무슨 대로, 도로를 가리킬 때 무슨 무슨 avenue, 뭐 Madison Avenue 이런 식으로 하는 그 넓은 대로라는 뜻인데 a라는 이 부분은 어디를 향하여라는 뜻입니다. AD. Venue가 장소였으니까 그래서 이게 결과적으로 뭐 행사 장소든 왕이 있는 곳이든 그런 데로 향하는 넓은 길을 뜻하는 표현이었는데 이것도 사실은 같은 venue라는 단어가 들어간 거구나. Venue는 장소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가 바깥으로 나가는 느낌이다라고 이미 얘기를 했었어요. 그러니까 바깥으로 나가는 느낌, 뭔가 숨겨져 있던 것이 밖으로 풍 하고 튀어나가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사건이나 중요한 일이나 행사가 된 건데 조심해야 될 게 하나 있습니다. 우리나라 말에는 이벤트 하면 뭔가 그 자동차 뒤에 뚜껑 열리면서 <laughs> 풍선들이 막 슝 올라가면서 짜잔 I love you 이런 거를 이벤트라고만 생각하는데 사건이라는 뜻으로 시험에 잘 나옵니다. 그거 조심해야 돼요. 뭔가 행사나 이벤트성 그런 느낌의 뿐만 아니고 그냥 사건이라는 뜻으로도 잘 쓴다라는 것도 같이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는 정말 잘 이해가 안 되는, 그렇지만 알아두면 정말 도움이 되는 지식 세 가지를 한번 공유를 해볼 거예요. 이 세 단어가 되게 모양이 비슷비슷한데 다 뜻이 다르고 어떠한 느낌 차이가 있는지를 보려면 일단 adventure부터 먼저 설명하는 게 좋아요. 한국 사람들은 adventure 그러면 이걸 즐거운 모험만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 모험이라는 단어의 원래 어원을 보면 이 ad 할 때 요거는 어디를 향하여라는 뜻인데 대부분 다 자신과 연관성이 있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나에게 오는 건데 그 뭐가 오는 거냐? 중요한 부분은 이 운명처럼 온다라는 부분이에요. 운명처럼 오는 미지의 일. 그래서 영화 중에 인디애나 존스라고 있어요. 옛날 그 영화인데 그것도 보면은 그런 게 adventure거든요. Adventure는 즐겁고 좋은 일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고 이미지 보면 이상한 괴물 같은 게 이렇게 있잖아요. 이런 괴기스러운 게 올 수도 있고 뭔가 무서운 게 올 수도 있고요. 하여튼 그런 게 운명처럼 다가와서 이게 어떻게 피할 수가 없는 그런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이 방향 자체가 이런 위험이 나에게로 오는 거기 때문에 이게 온다라는 말이 들어간 건데요. 그래서 예전에는 이 단어를 쓸 때 중세시대 기사들이 내가 모험을 떠난다라는 말을 한다면 그것은 죽을 수도 있다라는 걸 의미했던 거예요. 그런데 벤처라는 단어는 의미가 달라집니다. 벤처는 그러한 그러니까 모험이나 위험이 올 때 그것을 내가 헤쳐나가겠다라는 뜻이 돼서 원래는 앞에는 관통하다라고 하는 뜻의 per라는 단어가 있었는데 이제 없어지고 이 벤처만 남아서 이건 방향성이 달라요. 이거는 내가 위험을 헤쳐나가겠다. Adventure는 나한테 다가올 운명처럼 다가올 특별한 일, 위험 이런 것인데 벤처는 그런 걸 자기 헤쳐나가겠다라는 의미라서 자, 이미지를 보시면 정말 무서운 것이 막 이렇게 뭔가 알 수 없는 이런 게 있는데 이 사람이 딱 헤쳐나갈 것 같은 그런 딱 느낌 보여주잖아요. 그래서 이게 현대에서는 어떠한 의미가 바로 벤처기업이라고 하죠. 새로운 어떠한 시장에 뛰어드는 그런 벤처 사업 같은 거, 혹은 동사로 쓰이면 새로운 시장에 뛰어든다라든가 벤처 사업을 하는 거, 그런 뜻으로 간단한 차이를 보여드리자면 Life is an adventure라고 해서 인생은 모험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했을 때 그건 말이 맞는 거잖아요. 인생에서는 뭔가 어려운 순간이 있을 수도 있고 그렇지만 우리는 그걸 피할 수는 없어요. 맞닥뜨리게 되는데 인생이 벤처다 이렇게는 안 해요. <laughs> 벤처는 벤처기업 같은 걸 나타내는 거니까. 그런데 말입니다. Advent는 뭐냐? 나에게로 와서 도착하는 건 원래 이 단어는 특히 종교적인 의미, 그 기독교 예수님이 딱 하고 이렇게 강림하는 거, 신의 강림 같은 거. 그랬을 때 하늘이 쫙 갈라지면서 하늘에서 이렇게 짠 하고 내려오는 그런 느낌의 단어인데요. 그러니까 기술 같은 게 신기술, 에이아이가 딱 도래한 거, 이게 참 적합할 것 같은데요. 전통적인 이미지로는 하늘을 날아다니는 것 자체가 신기술인데 그런 게 쫙 빛을 받으면서 떨어지는 느낌이죠. 그래서 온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살펴봤는데 역시 설명만 들었으니까 머릿속에 좀 정리가 안 됐을 것 같아서 이미지를 통해서 같이 연상해보는 시간. 첫 번째 어휘입니다. 이거는 어렵진 않았어요. 함께 모여 있습니다. 어떤 단어였어요? 함께 모이다, 소집하다, convene이었죠. 두 번째 것은 딱 봐도 가야금 연주하고 있네요. 전통 악기 연주하고 있네요. 이 convene의 의미가 확장돼서 전통적인이라는 뜻이 된 conventional이었고요. 세 번째 어휘, 어, 뭐든지 편리하게 주변에 다 있어. 편리한 convenient. 이건 너무나 뻔한 단어였기 때문에 제가 중요한 표현 하나 알려줬었어요. At your earliest convenience. 가급적 빨리라는 표현. 지금 싸우고 있는데 사이에 껴서 들어갑니다. 사이에 껴서 들어가는 거 intervene이었죠. 긍정적인 의미가 있다고 했고 interfere라든가 interrupt 같은 거는 긍정적인 느낌은 약하다. 요거 미리 가서 막는 거죠. prevent였습니다. 요거는 뭐예요? 이미지 중요하다고 했는데 머리 안으로 들어왔어요. 안으로 들어왔어요. 뭐예요? invent가 됩니다. 발명하는 거고요. 왕한테로 돈이 굴러 들어옵니다. 돈 팍팍 굴러 들어오죠. 다시 오는 거예요. revenue였습니다. 아, 이거 너무 적혀있네. <laughs> 행사 장소로 사람들이 갑니다. venue가 됐어요. 그런데 빠밤 하면서 바깥으로 터져 나갑니다. 바깥으로 이벤트가 된 거죠. 와, 이 뭔가 이런 어둠 속에서 뭔가 이 운명을 헤치고 나아가는 느낌, venture입니다. Venture. 그렇지만 나한테 다가오는 운명, adventure가 된 거고요. 신이 강림하거나 새로운 기술이 나타나는 거, advent. 자, 여기까지 수업을 끝냈고요. 강좌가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마음껏 여러분들 댓글 하나 남겨주시는 게 저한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는 백이십 강까지 계속 진행할 거고요. 아마도 하루에 하나씩 계속 올리겠지만 제가 너무 바쁘거나 이런 날은 올리지 못할 수도 있고요. 장기적으로는 책으로 만들 겁니다. 책이 완성되면 그때는 구매 링크도 넣을 테니까 책도 구매해서 보시면 더 심도 깊게 공부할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